안녕하세요. 여기는 정석원농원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이는 거는 청견입니다. 청견 지금 굉장히 물이 올라 있는데 이제 지금 따도 되지만 조금 더 나무에서 더 맛있을 때 따려고 지금 요거 준비 중입니다. 언제 따느냐? 사월 한 십이일에서 십오일 그 사이에 따려고 하고 있어요. 네, 지금 청견 나무 여기 이렇게 굉장히 잘 익어 있어요. 오늘은 여기 하우스에 지금 예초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풀이 자라면 제초제를 하지 않고 여기 이렇게 예초를 합니다. <laughs> 저기 닭들이네. 지금 예초 작업하니까 이렇게 깨끗해져요. 여기가 레드향이 주렁주렁 열렸던 공간입니다. 지금 이렇게 퇴비 뿌리고 예초 작업하고, 요, 요 닭들은 풀만 먹어도 굉장히 건강하고 진짜 토실토실합니다. 이렇게 계란도 매일 나요. 지금 오늘은 밖에는 굉장히 바람이 세요. 그런데 하우스 안에는 조용하네요. 이거 장작. 자, 여기 풀베기 작업한 공간입니다. 풀을 베었어요. 이렇게 원래도 맛있는 감귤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풀이 자라면 풀을 베고 있어요. 그래서 땅이 폭신폭신합니다. 예, 지금 여기 풀 안 베는 곳은 이렇게 풀이 굉장히 커 있어요. 이렇게 풀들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는 예초한 공간, 여기는 예초하지 않는 거, 지금 예초한 공간이에요. 추우면은 이렇게 열풍기가 돌아가서 이렇게 붕 떠서 따뜻한 바람을 이렇게, 오늘 그 굉장히 그 바람도 세게 불고 추워요. 그래서 여기 예초 작업한데 이렇게 작업하고 나서 또 요거 닭털을 다 태웠어요. 요거 지금 밖에는 굉장히 바람이 세요. 네. 여기 오늘은 이쪽에 예초 작업하고 내일은 저쪽에 예초 작업할 거예요. 지금 추우니까 여기 온도가 돌아가네요. 네. 여기가 레드향 주렁주렁 열렸던 공간이에요. 굉장히 지금 전정 다 하고 바닥에 요거 퇴비 뿌리고 또 오늘 이렇게 예초 작업하고 그러니까 굉장히, 예, 여기 지금 잡초가 다 이거 제거하니까 요것도 또 퇴비로 돼요. 저쪽 요 나무 밑에 보면 이렇게 막 긁어준 데 있는데 그 닭들이 다 긁어줘요. 예, 달팽이 같은 것도 잡아먹고. 예.